그리고 무엇보다 이 상품의 가장 큰 장점은 타사와 달리 항암약물 치료와 항암 방사선 치료비가 별개의 특약으로 분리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이게 얼마나 큰 장점이냐 하면 만약에 두 가지 치료를 모두 시행받았다면 총 일억 이천만 원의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보험라이프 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정보는 바로 암보험입니다. 암보험을 하나 준비하고 싶은데 보험료가 부담이 되어 가입을 망설이고 계시는 분들, 현재 암보험을 가지고 있긴 한데 저렴한 비용으로 보완을 좀 하고 싶으신 분들, 만약에 이러한 상황에 놓여 있으시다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이 최고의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요즘 암보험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상품은 단연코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은 급여, 비급여, 전이암, 재발암 등 암 종류를 가리지 않고 보장하며 암 치료 방식도 암수술, 항암약물, 항암방사선, 중입자 치료 등 암 특정 치료에만 포함된다면 신의료기술을 구분하지 않고 최대 십 년간 반복 보장합니다. 중증 질환에 대해서 본인 부담금을 경감해주는 제도인 산정특례 제도에서는 급여 항목에 한해서만 지원이 되기 때문에 건강보험 혜택을 적용받지 못하는 비급여 행위를 받게 된다면 암 환자에게 경제적 부담이 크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은 이러한 상황에 처해져 있는 분들께 굉장히 큰 도움이 될 만한 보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보험을 가입하실 때에는 장점만 보고 가입하실 게 아니라 단점에 대해서도 반드시 숙지를 하셔야 되며 보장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서도 철저히 숙지를 하시고 가입하셔야 됩니다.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의 첫 번째 단점은 항암 호르몬 치료는 보장에서 제외된다는 점입니다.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의 약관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치료는 암 특정 치료에서 제외되는 항목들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건 사 번과 칠 번 항목인데요. 호르몬 관련 치료제는 제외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여성분들에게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성에게서 많이 발생하는 유방암은 수술 이후에 호르몬 치료를 몇 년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은 오 년 동안 보장을 한다고 하지만 유방암처럼 항호르몬 치료가 길게 이어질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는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겠습니다.
단, 최근에 특정 보험사에서 호르몬 치료까지 보장을 하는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을 출시하였는데 여성분들은 이 회사 상품으로 가입하시는 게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의 두 번째 단점은 초기암에 대해서는 보장을 기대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이 보험은 중기 말기에 해당하는 암 환자가 고가의 비급여 치료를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는 것에 보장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초기암에 대해서는 보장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 보험의 주요 특약인 종합병원 암특정치료비의 보상 기준은 연간 암특정치료비 총액으로 부담한 금액이 일천만 원은 무조건 넘어야만 합니다. 연간 암 치료비로 본인이 부담한 금액이 일천만 원 이상 나오려면 비급여에 해당하는 치료를 많이 받아야만 할 텐데, 초기암 같은 경우에는 비급여 치료 없이 건강보험이 적용되는 급여 치료만 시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급여 치료는 중증질환 산정특례 제도가 적용되어 환자가 병원비의 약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만 부담하면 되기 때문에 연간 암 치료비로 본인이 부담한 금액이 일천만 원까지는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 보험의 약관을 보게 되면 암 영기라고 불리는 제자리암과 악성종양과 양성종양의 경계에 있는 경계성 종양은 아예 보장에서 제외되어 있습니다. 건강검진이 발달되어 제자리암이나 경계성 종양 등 암 초기 단계에서 발견이 되는 경우도 많은데, 일부 암들은 제자리암에 해당되는 영기로 판정을 받더라도 고가의 치료비가 들 수도 있습니다. 여성 생식기암의 일종인 자궁암은 근치 수술 시 로봇 수술을 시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로봇 수술은 비급여에 해당되기 때문에 고가의 치료비가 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수술 비용으로 본인이 부담한 금액이 일천만 원이 넘었더라도 제자리암에 해당된다면 종합병원 암 주요 치료비 보험으로는 아무런 보상을 받을 수가 없겠습니다. 단, 최근에 한 보험사에서 본인 부담금이 일천만 원이 아닌 삼백만 원부터 보장을 하는 상품을 출시하였는데, 이 상품은 저도 큰 메리트를 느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점은 생각지도 못한 보험금 지급 분쟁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암 주요 치료비 보험에도 다른 특약과 마찬가지로 의료 자문에 대한 조항이 담겨 있습니다. 제삼자 의료자문은 최근 보험금 지급 분쟁에서 핵심 요소로 등장한 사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존 항암치료비 보험은 암의 직접적인 치료 목적으로 항암치료를 받게 되면 보험가입 금액을 보상하는 형식이지만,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은 발생한 비용에 따라서 보장금액이 달라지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다른 치료법이 표준치료로 인정되고 있는 상황에서 환자 본인의 개인적인 선택에 의해 중입자 치료 같은 신의료 기술을 시행받아 고가의 비용이 발생했다면 보험금 지급 여부를 두고 기존 항암치료비 보험에서는 볼 수 없었던 양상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현재 중입자 치료는 신의료 기술로서는 인정을 받은 상태이지만 아직까지 국민건강보험의 요양급여 대상이 아닌 비급여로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치료비 전액을 환자가 부담해야만 합니다. 다른 치료법이 표준치료로 인정되고 있는 상황에서 환자 본인의 개인적인 선택에 의해 중입자 치료를 시행받아 고가의 치료비가 발생했다면 암 주요 치료비 보험금을 지급받는 데 있어서 보험사와 분쟁이 있을 수 있다는 점 꼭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단 이건 제가 약관을 통해서 예측한 것일 뿐 아직까지 이런 사례는 없기 때문에 추후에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시는 암 주요 치료비 보험의 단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도 이 상품이 암보험으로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암보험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항암방사선 약물치료비 보험입니다. 이 보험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가성비적인 측면과 확률적인 측면이 공존합니다. 먼저 확률적인 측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서울 아산병원의 이천이십일 년 암 통계 자료에 따르면 전체 백십만 이천삼백오십 명의 암 환자 중에서 삼십삼만 삼천사백칠십삼 건의 항암약물 치료와 항암방사선 치료가 시행되었다고 합니다. 이만 이천팔백삼십구 건에 해당하는 암 수술보다 훨씬 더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수술 통계에는 관혈 수술만 포함되어 있고 단순 내시경이나 복강경 등의 비관혈 수술은 포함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지만 확실히 항암치료가 압도적으로 건수가 높습니다. 그렇다면 이 항암치료를 받았을 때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항암방사선 약물치료비 보험의 보험료는 과연 어느 수준일까요? 설계 자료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설계 기준은 이십 년 납 구십 세 만기고 당연히 비갱신형입니다. 사십 대 오십 대 기준으로 각각 설계를 해봤는데 항암약물치료비 육천만 원, 항암방사선 치료비 육천만 원으로 설계 시 이 정도의 보험료가 나옵니다. 만약에 암 진단비로만 이 정도의 보장금액을 세팅한다면 약 두세 배 정도 보험료가 높게 산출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이렇게 항암방사선 약물치료비 특약으로만 구성을 하신다면 합리적인 보험료로 준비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상품의 가장 큰 장점은 타사와 달리 항암약물치료와 항암방사선 치료비가 별개의 특약으로 분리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이게 얼마나 큰 장점이냐 하면 만약에 두 가지 치료를 모두 시행받았다면 총 일억 이천만 원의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 세대 항암제인 독성항암 치료를 비롯해서 표적항암 치료나 양성자, 중입자 치료 등의 신의료 기술도 모두 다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에서 보장이 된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정말 보험료 대비 아주 훌륭한 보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암 주요 치료비 보험에서는 보장되지 않는 호르몬 치료도 암의 직접적인 치료 목적으로 시행을 받았다면 보장이 가능하다는 것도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비 보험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치료 비용에 따라서 보장금액이 달라지는 암 주요 치료비 보험보다 항암 치료를 받기만 한다면 이렇게 높은 보험금이 지급되는 이 상품을 선택하신다면 더 효과적으로 암을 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암보험을 효율적으로 가입하는 방법과 제가 추천드리는 암보험 설계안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저에게 보험 상담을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상단이나 댓글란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최선의 마음으로 최고의 컨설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험라이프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